어디 갈래?
어디
<clears throat> 어디 가지? 이번에는 아자하르를 가볼까?
아,
그래, 가자.
두 빨랐나?
어, 개빨랐는데, 로또?
조졌네, 씨. 정신 못 차린다니까, 이렇게.
아니, 우리 내릴 때 같이 내리면 되지, 씨.
<laughs>
여기 사배 있다.
<clears throat>
에스알 소음기가 없다. 여기 사배 있다. 가자!
아무도 안 가는 것 같아. 아, 맞네. 네 명.
네, 얘네 초입에 다 내린다. 우리 쪽으로 땡긴 애들 없어.
요 각으로 건너자, 태연아. 어떠냐?
야, 유튜브 방송, 방송, 이거, 엔비디아로 켤 수 있네?
그치? 오.
아? 잉?
방송 켰어.
아.
오호, 개신기한데.
강마 쪽에 내린 거 아니야?
이쪽에 내렸다고?
응.
홀리.
내가 잘 못 본 건가?
네 명이 끝인 거 아니야?
맞아.
<clears throat> 네 명 초입에 내렸어. 애들 다 이쪽? 아, 뭔데? 왜 좋은데? 뭔데, 뭔데?
여기서 요렇게 도킹하고 있다가 자기장 보고 가야지. 또 다시
여기 사, 옥상에 삼가방?
너무 멀어.
그래. 저런.
와, 만화가 없다.
이번 판은 당한 게 아, 헤드 잡아줘. 깍. 어, 바이. 트럭까지 발격. 예.
아, 찾았다. 내 앞에 있다, 하나.
네?
야, 앞에?
내 건너편 집.
야!
왜?
개소름.
왜, 왜?
Flare gun 먹었어?
여기, 여기 사람이 있었어.
아무도 안 싸웠어.
할리.
무난하게 파밍.
근데 저 새끼가 튀었어.
잡았어.
튀었다고?
창고 하나 털더니 튀었어.
다리 잘 막으면 나쁘지 않아서.
우와, 나 멀어.
어. 아, 나 이거 내가 눕힐 수 있어, 이거 무조건. 그 다른 애들이 문제지. 이래 눕히면 얼마나 빨리.
일단, 일단 붙을게.
개소름.
어, 야, 이거 왜 죽었어?
아, 나 자꾸 이상한 자세로 배가게 돼. 아, 어깨 아파.
모르겠다. 나 그래서 썼는데 지금 한 대 남아. 죽여버려.
둘이다.
오케이. 나 참고.
야, 럭스 올라간 거 같아.
뒤쪽 봐주세요, 두 분.
그 집 쪽에 있는 거야?
어, 하나 이쪽으로 갔다. 하나는 건너간다.
어,
나이스.
아나, 씨, 어이가 없네.
아, 저쪽에 있다.
어디?
내 핑 쪽? 딱 너가 아까 뛰어갔다는 그 자리.
버텨봐봐. 존나 빨리 달려가.
그니까.
그냥 내가 있어.
우리 들어가야 돼. 저 하늘 정원 밑에까지만 붙인다. 아닌가? 아, 이번 핑 직진할까?
어, 나 죽었어. 너무 아파.
아,
우리 먹기가, 우리
어,
봉이 친구는 배그하고, 그, 쟤 누구지?
먹기가 힘들어.
강마, 강마 동생은 롤하는 거야?
먹기 저기 위에 애들이.
어, 맞아. 감도 낮춰줄게.
아니야, 아니야. 나는 봉이 친구가 이제 롤 하나 보다 이랬는데,
응.
너가 왜 이러지?
갑자기 하늘정원 얘기를 하는 거야.
앞에, 앞에 집에도 있어. 앞에 집에 박을 거야. 박을 거야. 앞에 집에 박을 거야.
근데 바탑은 좀 해봤는데 나 이거 차가
이 집 조심. 하나 기절. 우리 뒤에.
애들 있어?
모르겠어.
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어.
나 차 많이
아까 삼 번 핑 쪽에서 있, 있긴 있어.
내가
여기 있군.
어디야?
그 핑, 핑에서 우리 쪽으로 붙는 그 봉아 너 근처에?
막을 아래 차이다.
하나 기절.
내 앞에 있다. 나이스.
저기 나무.
하나가 아니야.
나이스.
하나, 하나 봉이 밑에.
우리 뒤쪽에, 뒤쪽에.
어?
아!
다 컷인 것 같은데?
그래?
그 컷이야?
나 무조건 살 거야.
마지막 기절이었어?
마지막 그거
나 오 탄 좀.
와.
옷장?
마지막 킬 나 아님. 다
수류탄 어디서
어?
몇 킬이야?
들어오는 거지?
뭐야. 나도 얼마 없어가지고. 나 일 킬.
너네 몇 킬이야?
오케이. 나 영.
어, 창고에 소리.
아니
창고에 창, 왼쪽에.
개잘해.
인정.
너가 인정하면 좀
<laughs> 아니, 아니, 너네 기분이 안 좋아 보이길래.
기분이?
난 졸려.
사십에 이십밖에 없어. 어.
여기 사람 있다. 야, 다섯
뭐 같아?
뭐가 오 탄?
명인데
응.
근데 나 삼십 발 준 거야?
정면에, 정면에 두 명. 야, 니
응.
어,
뒤에, 니 뒤에.
나이스.
나, 나 처음
너 진짜 없는 줄 알아가지고.
나 사십에 삼, 세 발 있었어.
아, 그랬으면 뭐.
차를 왜 터뜨려?
얘가 부자일 수도 있어.
응.
야, 차 터진다!
터진다, 차 터진다.
야, 차 터져! 도망가!
도망가! 차 타서 도망가!
아니, 너무 다급하신 거 웃겨.
어.
두 명, 정면 둘.
구상 부족한 사람.
나 여섯 개 괜찮아.
야, 왼쪽에, 왼쪽에.
강마 너는?
강만.
나 여기 탈게.
아니, 구상 괜찮냐고. 구상 하나랑 감자 하나 나.
난 괜찮아. 나 감자 일곱, 여덟 개 있어.
감자 대.
하나, 둘.
막판이니까 너 가고 싶은 대로 가라, 소라.
응.
공수 게임도 안 해. 전두환 검색하는데요.
이거 탈래?
너 나 보고 있냐? 아, 나 탈게.
나는 괜,
나 탈게, 나 탈게. 가, 가, 가.
삼 킬인데 딜량이
털려있다.
삼,
오케이.
백.
삼백삼십팔인데 삼백삼십팔?
뜨뜨간다. 어.
나이스.
그러니까 삼 킬에 딜량 삼백팔십이. 네. 저 삼 킬이요.
포장마차 끝에 그 자리에서
해보니까 삼 킬에 사백사십삼.
네가 있는 그곳에.
우리 여기 돌산 갈래?
어?
돌산 갈래, 돌산?
어?
이번 핑?
내리 꽂습니다.
어?
내리 꽂습니다.
어?
핑 따위 안 찍습니다.
갈 거냐고.
바로 그냥 내리 찍, 찍습니다.
어? 잘 안 들려?
F, F shift.
아니, 의문문, 그, 어?
F shift.
하고 묻듯이 대답하니까 이해를 못했어.
<laughs>
<laughs>
왜 자꾸,
그 왜 자꾸 물어보지? 알겠다고 했는데 이러고 싶지
아,
존나 많아.
나는.
하나, 둘, 셋, 네 팀.
가, 가자, 갈래? 어?
우리까지 다섯 팀.
갈래? 어?
근데 마이크가 잘 안 들려서.
같은 애 내리자.
아, 이제 잘 들리지.
아니, 소리 너 말고. <laughs> 거기.
아.
난, 너도 원래 잘 들려.
<laughs>
캠이야?
진짜 아무 말 대잔치 같다.
살짝 그 뭐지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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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여기 살짝 위험한 것 같아.
어, 여기 살짝 좀 위험한 것 같기도 하고, 그, 뭐시기냐? 어, 저분이랑 목소리 크기가 그렇게 다르지 않아.
맞아.
내가 작게 말해서 그래, 나는.
어, 오토바이, 오토바이, 오토바이.
오, 나 이렇게 열심히 달려면 안 돼.
일로 오나? 일로 오나?
온다.
세웠다, 앞에.
어.
튄다.
어디서 나 쏘는데?
세웠다.
내 앞에
어디서 나 쐈어?
요 컨테이너랑 창고 안에도 있다.
쟤 저 위에서였다.
창고 안에도. 창고 안에 살린다. 컨테이너 앞에
어디서 너 싼, 쏜 거 저 밑, 쟤랑 같은 팀인 거 아니야?
뺀다.
이쪽인가? 어디서 왔어, 걔네?
걔 내, 내 핑 쪽 올라가는 거 같았는데?
나 빠져야 된다.
보이는 거 없어.
아, 일자로 쭉 왔으면 리드 잘 갈길 수 있었는데. 갑자기 오른쪽으로 들어와서 개당황했네.
응. 오토바이 또 탔다.
쫓기나 본데?
안, 갔다.
다시 왔어?
갔어.
내 거 킬 안 뜨네.
아니, 아니. 이쪽 밑에. 이쪽 밑에 집 알지?
너무 흥분했다.
여기. 봉이, 어, 봉이, 봉이가 찍은 집.
음. 죽으러 가, 죽이러 갈래? 좀 재수 없는데?
야,
그래, 그래야지.
내 거 왜 킬 안 뜨지?
여기 바로 앞에 집에 들어갔어.
어, 누가 킬 땄다.
보여?
어, 보였는데 멀어졌어. 차 타고 가, 가고 있어.
야,
어디 있는데, 태윤아?
나 그냥 빠질게.
내가 이제 어,
얘 밑에 세웠어. 아씨, 그만 좀 세워라, 이 자식아.
언덕에?
갈 거면 가고 말 거면 말든가.
야, 이 새끼 뭐야?
아니, 아니.
핵이야?
그, 아, 이쪽.
Help me!
아, 세웠어?
Help me!
Help me!
<laughs>
여기서, 여기서 살리면 싸반전.
어딘 것 같아?
짜반전.
나
이상 없는데? 와, 나 바로 뚝배기 터졌어.
너 밑에 세웠다는 거야? 또?
응, 세웠어, 또. 그냥 지그 팀 같이 있는 팀 쪽으로 간 것 같은데.
어디 있다 아까
어.
그 파사드 없어져 있.
진짜.
아 그래서 삼삼백오 내
여기도 너무 위험하다.
야, 태윤아, 일로와.
응, 옥탄도 별로 없는데.
그니까.
좀 죽이고 먹을랬더만.
이쪽 있나 한번 쳐다봐야겠다.
야, 부장자.
이렇게 손가락이 아프지.
아, 창고에.
이쪽 있음? 잡는 거? 있었어?
창고에.
없어.
나 집 그냥 하나만 들어가 봐서 모르겠네.
여긴 없어.
하나 붙는다. 나이스.
지금 먹어볼까?
얘네 진짜 걸어서 거- 기어 올라올까봐 무섭네.
와, 에임 씨발 뭐야? 오!
그치.
응. 존나 살그머니 올라올까봐.
손잡이도 없어.
없었냐고?
응?
없었냐고?
어.
아, 이게 이렇게 많이 떨어진 건 처음.
엄지그립도, 나 엄지그립 봤는데.
어디?
이쯤인가, 이쯤인가, 이쯤.
그 셋 중에 한 곳?
응.
치킨 먹었냐?
밭.
뭐야?
아, 이건 왠가 모르.
음, 알겠어.
차, 아씨, 차 챙길 필요가 없네.
자기장이 너무 좋은데? 우리 이 위에 있어야 되겠는데. 이제 움직이지 말아야지.
왜, 왜?
아, 좀 잡아서.
이쪽 없지.
초, 우리 총알 좀 채워야 되는데.
응. 이쪽이 없네. 붙어라, 붙어라. 붙는 거 아니면 우리 쏘지 말자. 탄이 없으니까.
응.
온다.
어디?
붙은 거 아니야?
그런 거 같아.
아, 세웠다.
아, 존나 많아.
아씨, 뭐야.
아, 이거 딴 데서 싸가지고.
아, 총알이 너무 없어. 큰일 났어.
어, 와, 씨.
나, 오, 캔.
얘, 얘 말해나?
나,
이거 뒤로 빠질 수 있어?
어,
안 해줘.
붙는다. 올라온다.
어.
올라온 데서 봐야 될 것 같은데, 나?
라인인데 그냥
삼창. 오.
아, 나 이제 총알 없어.
이거 너무 이거 아마 진짜
오케이, 오케이. 총알부터 먹어.
어.
어
북캠 두 팀, 북캠 두 팀.
얘네 다 기절이었어.
나랑 바이버 바이
친구가 왜 복사를 안 오지?
여기가 자리가 너무 좋아서 쫄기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닐까? 혼자 남아가.
총 왜, 총 왜 이렇게 잘 떠? 총 너무 잘 뜨는데? 왜 이렇게 잘 떠?
칼라가
너무 잘 뜨. 여기 내, 내 집인데?
얘 가방 멋있다, 그지?
여기 내 집인데?
응,
얘 거 주웠어.
칼라가.
얘 가방 멋있다, 그지?
응.
얘 거 주웠어.
내 차 하나 남는다. 여기 홍미지랑 엠포랑 많은데?